저희 이렇게 그 승마장 가는 가고 있습니다. 아, 한번 이렇게
송이랑 놀기.
아니, 가면서 그러지.
가면서 어,
근데 오늘은 안 돼.
근데 나 송이 좀
한번 어, 촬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좀 보기 위해서.
아,
왜?
어, 오늘 좀 많이
왜?
아니, 오늘은 갈 수가 없는 게 수업 끝나고 나면 여덟 시야.
좀 어둡네요. 어두워가지고
집에 오면.
아, 맞다. 아, 그래도 소원 들어줘야 돼.
잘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좀 보겠습니다.
그럼 내일 와요. 내일 와요.
보시죠.
Why am I looking at you? You're a picture in a frame. I make believe you're next to me.
지금 저희는 여기 괴테학교 옆에를 좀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괴테학교 앞에 여기 간이 그 이동식 그 매점들이 좀 있고 거기 커피숍도 있고 그런데 오늘 손님들이 좀 있는 것 같네요. 날씨가 좀 시원해져 가지고 음. 저기 하르딘도 있고요. 여기는 어,
그럼 금요일날 송이랑 놀게.
여기는 이제 비베로 쪽 어, 화원거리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쪽 오늘따라 이렇게 차가 너무 많네요. 어, 좀 잘못 들어왔네요. 야, 월요일 차가 좀 많은 날입니다. 예.
나는 이 커피숍이 좋아. 우리 이번 주 금요일날 여기 와서 커피 마시자.
아, 여기
아, 나 여기 알아.
까보이 까보티 까보티 커피숍이 좋다랍니다.
까보티?
근데 우리 언니 갔었잖아.
까보티가 아, 여기
커피 맛이 제일 맛있어. 안 시원해서 여기가 제일 맛있어.
음, 커피숍도 좋고 저 옆에 바로 옆에 큰 음? 정말 화원들 여기 그 꽃가게 참 좋죠. 여기.
네.
예.
왜 나 따라해?
음.
나 따라해. 왜 나 따라해?
네가 좋아.
그럼 나도 이제 엄마 따라할 거야.
이렇게 어, 요즘에 이제 그 서머타임이 해제되고 나가지고 어, 지금 뭐 다섯 시가 조금 안 됐는데 엄청 어둡네요. 어, 저희 승마 시간은 다섯 시부터 여섯 시입니다.
엄마 나 따라해, 나 따라해. 커피미, 엄마 커피미.
어,
커피, 커피, 알았어.
음,
빨리 얘기해. 아, 그건 위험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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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건 위험한데 조금.
그래 이렇게 해.
응? 예, 그건 위험해. 야, 그래 끊어주겠어. 엄마는 너무 무거워가지고 그거 이렇게 잡아당기고 끊어줘.
<laughs> 엄마가 뚱뚱해서 그런 거 아니야?
맞지?
날씬한 뚱.
여기도 뭐 어떤 가게를 하려고 하나? 비베로
응? 어디? 여기?
여기
어, 그러게. 그럴 가능성이 있다.
뭔가 이렇게 정리를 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음. 빨리 한나가 방학이 됐으면 좋겠다, 엄마는.
방학 때문에 어디 간대?
올랜도 가지? 음.
미국.
디즈니랜드.
아, 안 돼.
이게 좀 가기도 좀 무섭긴 해. 가서 예방주사 맞아야 돼서. 엄마하고 아빠는 끙끙 앓고 엄청 아플 거거든. 그럼 네가 옆에서 엄마 아빠를 꾸이라도 해줘야 돼.
응.
알았지?
잘못 맞아 죽어. 어떡해.
안 죽어?
난 안 맞을 거지.
넌 안 맞지?
왜 엄마 아빠만 맞아?
진통제 엄청 많이 사가지고 가서 이부프로펜하고 그 타이레놀 사갖고 와가지고 계속 번갈아가면서 먹어야지.
뭐 다른 거 먹을 생각하지 말고 타이레놀만 먹으래. 예?
누가 그래?
아니 거기에 그렇게 어, 섞지 말래, 섞지 말래.
다른 거 먹을 생각 하지 말래? 왜?
타이레놀에는 아, 그래서 그, 그 약이 예, 그 저기가 없는지. 어.
왜 이부프로펜을 하는데?
아무튼 타이레놀만 먹으라는 식으로 다른 거를 먹지 말라는 식으로 돼 있더라고.
다른 걸 먹지 말래 진짜로?
음,
이해가 안 가는데. 나 타이레놀 못 먹는데 속 아파갖고 위장장애 있어.
그게 세 그게?
그럼 엄마 먹지 마.
그래서 타이레놀 먹었다 어제 속 뒤집어 죽는 줄 알았어. 너무 먹었다.
내 타일렌
나, 나는 이부프로펜이 맞아.
아니 근데 거기서 그, 그랬기 때문에 그 부분 한번 확인한 다음에 어, 괜히 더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그러니까.
디즈니랜드에서는 타일렌만 먹을 수 있어?
응?
디즈니랜드
아니 그게 아니라 한나야, 우리가 엄마 아빠가 약을 먹으려고 아 그 백신 주사를 맞는데 그 주사를 맞을 때 문제가 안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야.
타이레놀만 먹지. 뭐, 뭐.
이제 이제부터
있지 않아도 될 거야. 왜냐하면 저기 독감 걸렸을 때도 해열제나 진통제로 이부프로펜
가도 밥하고 이런 거.
어 근데 다른 거를 권하진 않고 거기서 어 저거 맞을 때 그런 얘기를 한대.
저기다 쓰거든.
그 열이 나고 그러면 타이레놀만 먹으라고.
미국은 원래 화- 타이레놀을 뭐 처방을 하니까. 아무튼 뭐 타이레놀 먹으라면 먹어야지 뭐. 근데 아, 나 타이레놀 위장장애 되게 심한데.
타일렌이 뭐야? 우유 담을 순 없어?
음?
타일렌 근데 뭐야?
타이레놀? 아스피린.
엘피디 무슨 뭔데?
뭐 좀 찾아보고는 정확하게 더
주사 한 번 맞으면 이제 앞으로 살 때는 타일렌만 먹어야 돼?
응. 응? 아니야. 앉아, 또 앉아.
하루만 타일렌 먹어야 돼?
어, 이틀, 이틀. 많이 아프지 않기를, 음, 많이 아프지 않기를 기도하고.
이틀이 두 번? 네, 밥 같은 건 먹을 수 있지.
그, 어, maybe we don't know.
근데 마실 건, 마시는
밥을 먹을 수 있을지 없을지. 너무 아프면 움직이지 못하거든. 그래서 가가지고 음식을 갖다가 죽 같은 거, 어? 그런 거를 저기 뭐지? 그 일회용 거기 못 해먹 못 해먹게 돼 있나?
그 주사 맞으면 몸이 안
그 올랜도.
못해 먹어, 못해.
큰일 났네.
아니, 당신이 그런 데를 원해놓고.
지금 나를 원망하는 거?
그거는 원망하는 건 아니고 아무튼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잖아.
응. Microwave 있어 없어?
그런 건 하나씩 있을 거야 아마.
그래? 그러면은 일회용 주사 가지고 와서 먹으면.
일회용 주기 어디 팔아 그런 게.
아, 거기 저 물 끓이는 스프 저기 슈퍼마켓 같은 데 가면 그 물, 뜨거운 물 부어서 먹는 스프 많아. 그리고 그렇게 아프면 몸살 나면 다른 거 먹지도 못해. 스프 갖고.
주사 맞으면 아파 몸이?
엄청 아프다.
그럼 나 그럼 엄마 왜 먹어?
원래 그 약,
근데 왜 주사 맞으면 몸이 따끔해? 아프고.
아, 그거를 설명하기에는 네가 못 알아들을 수도 있는데 이 지금 주사를 맞으면 코로나 안 걸리려고 주사를 맞는 거잖아. 응? 근데 아주 약하게 된 코로나 균을 집어넣어 갖고 우리 몸에서 코로나 균하고 싸워서 이기는 그런 면역이 싸워서 이기면은 면역 체계가 생기거든. 그래서 다음에 더 강력한 코로나 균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대적해서 싸울 수 있는 우리 몸속에 면역 군대를 만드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균을 우리 약해져서 병 안 걸릴 정도 그렇게 심하지 않은 약해져서 균, 그 균을 집어넣는 면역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코로나 증세 그대로 나타나는 거예요. 워낙 코로나 균이 독해서. 보통 주, 그 감기 주사약, 감기 보통 독감 주사는 균이 그렇게 독하지 않아서 그냥 균을 맞아도 약해진 균을 맞아도 그게 면역만 생기고 어, 증세가 없거든. 근데 코로나는 이 어마어마하게 독해가지고
에이, 근데 그거 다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고 꼭 그렇지 않나 봐. 아, 지금 이제 오늘이 오늘 오늘 언젠가 보니까 이탈리안가 언제가 그 육 인분을 한꺼번에 그 어, 간호사 잘못해가지고 다 놨대.
뭐 아닌 사람도 있지. 뭐 면역 체계가 강한 사람은 뭐 잘 이기는 거지. 응. 그래서 한대?
근데 뭐 그 사람 아무런 아무렇지도 않았대. 그래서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그래 그럴 수도 있어. 그렇지만 중요한 건 코로나 균은 다른 균보다 어마어마하게 독하다는 거야.
음, 쓸 수 있어.
다른 독감보다.
쓸 수 있어. 근데 그 사람 그래가지고 병원에서 깜짝 놀래가 하루를 입원을 시켰는데 뭐 아무런 <laughs> 증- 증상이 없대.
어이구야. 어, 괜찮았대? 어우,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다.
응.
그 사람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사람마다 다 다른가 봐. 어떤 사람은 뭐 전혀
그러겠지.
주사 맞아도 음, 몸이 아프지 않고 그런 사람 건강하다는 뜻이야?
상관없고.
어.
음.
근데 아픔이 안 건강하다는 뜻이야?
면역, 어, 그렇지.
면역 면역력 측면에서.
면역력이.
어.
응, 응, 응.
근데 엄마 아빠들은 아플 것 같아. 왜냐면 많이, 나이 많으니까.
아빠는 안 아플 가능성 높고 엄마는 엄청 아플 거야. 그러니까 아빠가 엄마를 꾸이라도 해줘야지.
엄, 아빠 엄마 건드리면 안 돼.
아오라 없다나. 우씨가 인터넷을 고쳐가지고 이제
잘 돼?
응, 이제는. 근데 얼굴은 되게 카메라 얼굴은 흐려. 근데
그거는 카메라 성능이 안 좋아서 그럴 수 있지.
그런 거야?
어?
걔는 내 얼굴이 색색하다는데 나는 흐리거든?
그래, 카메라가 안 좋아서 그럴 수 있어.
근데 잘 돼.
음, 뭐, 다행이네. 어.
응?
사실 그 인터넷 상황에 따라서 아, 그거 힘들잖아. 아, 인터넷 안 되면 수업 받기 정말 힘들지.
응. 아우, 힘들어. 왜, 이 오시는 사람이 참 부드러운 사람이더라, 보니까. 이 성격이.
음.
나는 예전에 오시가 되게 강한 것처럼 난 생각이 됐어. 그랬는데, 겪어보니까 참 부드럽고 순한 사람이 돼. 나탈리는 억세고.
음.
근데 나는 억센 사람 안 맞아. 나는 누가 푸시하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아. 그러니까 잘 맞은 것 같아, 오시는.
나탈리보다 훨씬 나?
나탈리 수업은 잘해.
수업은 잘하지.
어, 나탈리가 수업 잘해. 어, 둘이 비교하면 나탈리가 더 잘하지. 근데, 응, 잘하지.
나탈리가 더 잘할 거야, 수업은. 응.
근데 중요하지 않고 나에겐 나는 나탈리가 더 편해.
수업이라는 게 감성도 맞고 뭐 다 감성도 맞고 뭐 그런 게 필요한 거지.
어? 어? 그래요.
수비 감, 계속하는 건데 감성이 안 맞고 재미없으면 못 하는 거야, 끝까지.
어, 어, 아무리 잘 가르치면 뭐하노? 오시가 맞아. 오시는 이렇게 마음적으로 되게 이렇게 잘해주고 싶고, 어?
음.
되게 이렇게 오래 친구로 사귀고 싶고 이런, 몰라. 나만 그렇게 그런 느낌이 있어. 모르지 뭐. 사람은 오래 겪어봐야 알아.
괜찮아요, 혹시. 어.
어?
괜찮은 애야. 어.
응. 그래서 한번 가능하면 나중에라도 늙어서라도 한번 한국에 초대하고 싶어. 와서 구경도 시켜주고 제주도도 구경시켜주고. 너무 한국으로 오고 싶어 하니까 내가 힘이 닿는다면 그렇게 하고 싶어.
그 살면서 아, 우리 가족이 인간관계는 참 잘했다, 잘하고 산다, 어?
네. 음.
그런 생각이 들어. 당신도 나도. 자식은 부모의 등짝을 보고 자란다. 이 말이 굉장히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한나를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니. 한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축복의
자, 오늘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Why am I looking at you?